보이지 않는 전쟁이 이미 시작됐습니다. 바로 여러분의 부를 둘러싼 화폐 전쟁 말이죠. 책 화폐 전쟁은 이 거대한 금융전쟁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 미래 전략을 제시하는데요. 오늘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핵심 생존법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 지문, 이거 그냥 뭐 국가경제? 이런 거대한 이야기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건 바로 우리 각자의 돈과 미래가 걸린 아주 현실적인 문제거든요. 자, 저자가 제안하는 생존 전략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 다섯 가지 단계를 차근차근 따라가 보도록 하죠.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여기입니다. 지금의 달러 중심 체제가 사실은 꽤 불안정하다는 것, 그리고 각 나라가 금융시장을 활짝 열 때 마주하게 되는 근본적인 위험에서부터 출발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준비도 없이 우리 집 대문을 활짝 열어놓는 거예요. 물론 뭐 좋은 손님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이 책은 경고합니다. 그건 우리 집 금고가 어디 있는지 도둑에게 친절하게 알려주는 것과 같을 수 있다고요. 아주 강력한 경고죠. 그렇다면 이 책에서 지목하는 가장 핵심적인 위협은 뭘까요? 저자는 이 과정을 아주 섬뜩한 이름으로 부릅니다. 바로 양털깎기입니다. 양털깎기라 정말 이름 그대로예요. 양이 살이 통통하게 찌고 털이 수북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번에 싹 다 깎아버리는 거죠. 이걸 나라 경제에 비유한 겁니다. 한 나라가 열심히 일해서 부를 쌓아놓으면 그걸 금융위기라는 이름의 거대한 바리캉으로 송두리째 밀어버리는 과정을 말하는 겁니다. 이 양털 깎기는 보통 사 단계 시나리오로 진행된다고 해요. 첫째, 일단 금융시장부터 열라고 압박을 넣습니다. 둘째, 문이 열리면 단기 차익을 노리는 뜨거운 돈, 우리가 핫머니라고 부르는 돈을 막 밀어넣어서 주식이나 부동산에 거품을 잔뜩 만들죠. 셋째, 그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갑자기 돈을 썰물처럼 쫙 빼서 위기를 터뜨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넷째, 위기 때문에 헐값에 쏟아져 나온 핵심 기업이나 부동산을 그야말로 닥치는 대로 사들이는 거죠. 이 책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 아시아 금융위기가 바로 이 전략의 아주 대표적인 사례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는요, 정말 참혹합니다. 한 나라가 수십 년 동안 피땀 흘려 쌓아 올린 부와 경제적 독립성이 순식간에 외국 자본의 손아귀로 넘어가는 결과를 낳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문제점은 충분히 알았으니 책에서 제시하는 구체적인 해결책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저자의 해법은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. 담을 높이 쌓고 양식을 비축하며 서서히 왕위에 오르라.
바로 이 세 가지가 이 책 전체를 관통하는 생존 전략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전략부터 한번 뜯어보죠. 담을 높이 쌓는다. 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요? 그건 바로 금융 방화벽을 만드는 겁니다. 그렇다고 무조건 문을 닫고 고립되자는 뜻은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한머니처럼 우리 경제를 한순간에 뒤흔들 수 있는 투기성 자본이 갑자기 들어왔다 나가는 걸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영리한 정책과 규제를 마련해야 한다는 거죠. 핵심은 우리 경제의 운전대를 외부 세력에게 넘겨주지 않는 겁니다. 자, 방어만으로는 부족하죠. 책은 미래를 위한 선제적인 전략까지 제시하는데요. 바로 두 번째 전략, 양식을 비축하는 것에서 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양식은 뭐 쌀 같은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. 바로 금이나 은과 같은 실물 자산을 의미합니다. 생각해보세요. 컴퓨터 화면 속 숫자만으로 존재하는 오늘날의 돈과는 달리 실물 자산은 그 자체로 가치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화폐에 대한 근본적인 신뢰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저자가 제시하는 장기 계획은 아주 명확합니다. 일 단계로 금을, 이 단계로 은을 국가 차원에서 꾸준히 모아서 화폐 신뢰도의 단단한 기반을 다지는 거죠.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마지막 삼 단계, 즉 세계 무대에서 점진적으로 영향력을 키워나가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서서히 왕위에 오르는 길이죠. 자, 그런데요. 이렇게 국가와 화폐에 대한 거대한 전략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는 왜 중요할까요? 결국 이 책은 현대 금융이라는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셈입니다. 국가적 차원의 전략은 우리 개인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거든요. 혹시 내 자산 포트폴리오가 종이화폐나 금융상품에만 너무 쏠려 있는 건 아닌지 실물 자산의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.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. 돈을 그냥 막 찍어낼 수 있는 이 시대에 당신이 믿는 돈의 진짜 가치는 과연 무엇입니까? 오늘 다룬 이 생존 전략은 시작에 불과합니다. 이어지는 시리즈에서는요, 세계의 돈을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손의 정체를 더 깊숙이 파헤쳐 볼 테니까요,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